아, 지금 많은 교회들이 이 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커피 브레이크라는 거예요. 이 커피 브레이크라는 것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이런 시간을 갖는 겁니다. 아, 그 세미나가 어저께 있었어요. 저는 어저께 갈 수 없는 상황이라 가지 못했지만 이제 다녀오신 분을 만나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는데 이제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 뭐 예를 들면 수영로 교회, 뭐 여러 교회에서 이제 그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마침 분당 우리 교회 목사님이 오셔서 이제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더래요. 요즘 분당 우리 교회 목사님이 좀 살이 좀 찌셨답니다. 살이 좀 찌셔가지고 병원을 가셨대요. 병원을 가서 이제 진단을 받고, 진단을 받고, 어, 그분에게서 이제 처방을 받잖아요. 근데 처방을 받는데 그분이 <coughs> 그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목사님, 살을 빼고 싶으시면 배고플 때만 드세요. 네, 지금 웃고 계시는 분들은 아마 네, 공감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처럼 들리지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한 가지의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살을 찌고 싶다면 배가 안 고파도 먹어야 되지만 살을 빼고 싶다면 그러면 배고플 때만 먹으면 살이 안 찐다라는 거죠. 자, 믿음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우리 믿음이 성장하지 않으려고 하면 그냥 있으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도 아니고 그저 그렇게 살아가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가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모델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제 사람들을 모으십니다. 근데 사람들을 모으는데 아주 놀라운 사실은 뭐냐면 소수의 사람들을 모으세요. 소수의 사람들. 자, 예수님이 한번 말씀을 전할 때마다 오천 명의 사람들이 몰려오는 겁니다. 여러분, 오십 명도 아니고 오백 명도 아니고 오천 명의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예요. 삼천 명이 몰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들과 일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많은 사람들과 일한 것이 아니라 이제 열두 명의 소수의 사람들을 모델이 되는 사람으로 키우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모델이 되십시오. 오늘 주님이 우리 가운데 그것을 원하고 있으세요. 어느 때부터 우리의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면 구원을 얻는 믿음에 종착점을 둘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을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즉 구원을 주시고 그리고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는 나만 구원받으면 된다라는 마음 가운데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 누군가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그 누군가에게 분명히 가르치는 그 한 사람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교회의 모델이 되십시오. 여러분 가정의 모델이 되셔야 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자, 어저께 저희 사모께서 성도들이 많이 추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오늘 아침에 일찍 와서 뭐 가스도 안으로 좀 넣어놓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근데 왜 이렇게 추울까? 물론 날씨가 추우니까 뭐 추운 것은 뭐 당연한 건데 왜 이렇게 추울까? 그리고 제가 가서 이 히터를 이렇게 보니까 히터에 문제가 있더라고요. 히터가, 히터가 아주 뜨거운 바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약간 송풍보다는 조금 더 미지근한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전도사님한테 전도사님 저걸 오늘 꼭 에이에스를 좀 받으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저게 저기 서 있다고 해서 우리를 따뜻하게 하는 게 아니라 뜨거운 바람이 막 흘러 넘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뜨거운 바람이 지금 나오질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람이 막 뜨거운 바람이 왕 하고 나와야 되는데, 네, 소리를 들으면 아시겠지만 아주 그냥 약한 듯 약한 듯 나오는 겁니다. 막 뜨거운 바람이 불어가지고 앞에 있는 분들, 어우, 이거 너무 뜨거워가지고 목사님 좀 해주세요. 막 이런 소리를 들을 때가 있었는데 뭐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거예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제 저게 수명이 다 돼가는 겁니다. 뭐 십 년을 넘고 그러면 이 가전제품은요, 믿음과 상관이 없어요. 십 년이 넘으면 그럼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점점 다가오는 겁니다. 여러분, 고장이 나면 그 고장난 걸 에이에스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제 사십 일의 시간 가운데 벌써 이십 일이 지나고 오늘 이십일 일째입니다. 오늘 제가 새벽에 아침에 우리 교육자가 기도하면서 그랬어요. 시작이 반이니까 이미 반은 지나갔고, 그리고 또 그 반의 반이 지나갔으니까 이제 사분의 일밖에 안 남았다 이런 얘기했어요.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하십시오. 뜨거운 열기를 내뿜으셔야 합니다. 뜨거운 열기를 내뿜으셔야 됩니다. 당신이 당신의 가정을 살려야 합니다. 당신이 당신의 가정을 살려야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요, 사람들을 봐요. 많은 사람들이, 아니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 방화동에 가면 이 경향교회라는 교회가 있습니다. 이제 서건태 목사님이 목회하셨던 곳인데요. 근데 거기에 있는데 제가 거기를 지금부터 한 이십오 년 전에 방문한 적이 있어요. 근데 거기가, 어, 예배당은 학교 강당으로 쓰고, 그리고 주차장은 학교 밑으로 놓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잘 지어놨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거기에서 그 목사님을 뵙고 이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물어봤습니다. 목사님, 참 이 모든 교인들의 이 열정이 참 너무 감사합니다. 그때 이제 제가 신학생일 때니까 저도 목사님께 잘 배우고 싶습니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모든 사람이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앞장서는 사람이 있어서 된 겁니다. 우리는 똑같이 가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그 경향교회를 지을 때 앞장서는 장로님, 앞장서는 권사님, 앞장서는 집사님들이 있으셔서 이렇게 지은 거지, 당신들도 똑같이 해야 된다 그러면 어려웠을 거래요. 앞장서는 사람들이 뜨거운 열기를 내뿜으니까 그러니까 함께 따라오게 되고 함께 성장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사람들을 이렇게 봅니다. 저 사람은 어떻게 해요? 저 사람은 어떻게 해요? 아니, 그럴 필요 없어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만 잘하면 된다. 여러분, 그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내가 모델이 되면 그럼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따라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은요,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의 모습을 자꾸 닮아가요. 집에서 이렇게 보면 그렇지 않으세요? 네, 엄마들 꼭 그러시더라고요. 잘하면 내 아들. 네, 이 아들이 잘못하면 네 아들 때문에 문제라고, 네, 이렇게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coughs> 그렇게 말할 필요 없는 게 그냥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냥 그 모습이 우리 모습인 겁니다. 부모가 기도하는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러면요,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어느 날 자녀들이 무릎을 꿇어요. 어느 날 자녀들이 무릎을 꿇습니다. 제가 이번에 새벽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한 목사님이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당신이 완전 동네에서 망나니 중에 망나니였답니다. 망나니 중에 망나니. 근데 어느 날 그의 삶마다 변화가 있었냐면 집을 딱 들어왔는데 어머니가 그 새벽에 기도하고 계시더래요. 눈물을 흘리면서 자기를 위해서. 근데 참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그게 놀 때도 잊혀지지가 않더래요. 잊혀지지가 않더래요. 여러분, 부모의 뒷모습이 뭐가 잊혀지지 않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생각하는데 우리 부모의 뒷모습 그러면 늘 막 게임하는 거 있잖아요. 앙팡인가요? 뭐, 뭐, 쿠팡인가? 뭐, 그거 하는 거, 뭐, 게임하는 거, 뭐, 오버워치 하는 거. 만약에 이게 우리 자녀들에게 뒷모습으로 남으면, 그러면요, 우리 자녀들도 자연스럽게 그 모습이 나와요. 근데 우리 자녀들이 새벽에 딱 일어났는데, 일어나면 안 계셔. 예, 오면 눈이 퉁퉁 부어 계셔. 어디 갔다 왔나 보면 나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은 다 그냥 지나가는 것 같지만요, 어느 순간 그것을 다 가슴에 품고 있다는 거죠. 오늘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모델이 되십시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모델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먼저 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자, 오늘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약속의 땅 앞에 다다르게 된 겁니다. 약속의 땅 앞에 다다라서 이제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들, 자, 정탐꾼에서 연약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한마디로 말하면 열두 명의 리더들을 보낸 겁니다. 가나안 땅으로. 근데 가나안 땅을 갔다 왔는데 열두 명이 갔는데 열 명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다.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다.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근데 그때 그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그렇게 말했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 바로 오늘의 이 말씀입니다. 자, 열 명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땅은 우리를 삼키는 땅이요, 우리는 메뚜기고 우리는 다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곳에 있었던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 떨며 원망했다라고 기록해요. 근데 그 두려워 떠는 원망하는 과정 가운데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모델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근데 첫 번째로 필요한 것은 뭐냐면 두려움을 넘어서야 한다는 겁니다.
참 신기한 건 뭐냐면요, 두려움도 전염됩니다. 신기해요. 두려워하는 마음은요, 전염돼요. 그래서 부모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목사가 중요하고 장로님이 중요하고 권사님이 중요한 거예요. 어떤 두려운 문제 딱 있을 때 여러분, 앞장선 리더들이 막 호들갑 떨잖아요. 그러면 다 두려워합니다. 뿔뿔이 흩어져요. 그런데 어떤 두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문제 앞에서도 든든히 서 있는 부모님이 계시면 그러면요, 아이들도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아이들, 여러분, 우리의 뒷모습인 겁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이 뭐라고 말하냐면 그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라 이렇게 말해요. 아름다운 땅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말할 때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 하거든요. 자, 여호수아와 갈렙은 알았어요. 그들이 그렇게 행동할 걸 알았지만 그러나 그들은요, 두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말하고 있어요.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라. 여러분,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한번 선포할까요? 여러분의 가정을 향해, 여러분의 미래를 향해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땅은 아름다운 땅이라. 옆사람에 선포하세요. 심히 아름다운 땅이 될 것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꿈을 꿉니다. 어떤 꿈을 꾸냐면 목사 한 명이 잘해서 세워져가는 교회가 아니라 코치를 세우는 교회를 꿈꿔요. 제가 야구를 좋아합니다. 야구를 좋아하는데 넥센을 이끌었던 이제 감독이 이번에 다른 팀으로 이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가 왜 그분을 참 좋아하냐면 이 염경엽 감독이라는 감독인데 그분을 좋아하냐면 이분은 탁월한 선수 출신이 아니었어요. 네, 탁월한 선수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뭐 선수들 보면 선동열 감독 뭐 엄청난 선수였잖아요. 근데 그 감독은 별로 탁월한 감독이 아니었어요. 근데 이 감독은요, 탁월한 선수는 아니었지만 근데 탁월한 감독은 될 수 있었는데 그 이유를 뭐라고 말하냐면 자기는요, 옆에 좋은 팀원들을 뒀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좋은 코치를 뒀다라는 거죠. 요즘에 티비에서 아주 유행하고 있는 프로그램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윤식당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자, 근데 이걸 누가 만들었냐면 이 나영석 피디라는 사람이 만든 겁니다. 뭐 알쓸 신잡이라든가. 그래서 나영석 사단이다 이렇게 말하죠. 예전에는 사단이다 그러면 뭐 끌어주고 밀어주는 별로 좋지 않은 의미로 쓰여진 데가 종종 있었지만 요즘에는요, 이 나영석 사단이라는 의미가 굉장히 좋은 의미예요. 근데 사람들이 이 나영석 피디를 향해서 뭐냐면 천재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얼마 전 그가 젊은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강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들은 나를 보고 천재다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내가 천재가 아니라 실상은 나는 좋은 사람들을 적재적소에 놓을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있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오늘 모세의 위대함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열 명의 부정적인 정탐꾼을 만들어냈다가 아닙니다. 오늘 모세의 위대함은 바로 열 명의 정탐꾼 가운데에서도 단 두 사람일 뿐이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려움을 넘어서는 그 두 명의 믿음의 정탐꾼들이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 있는 위대한 리더로 세워졌다라는 겁니다.
자, 경영에서 흔히 이야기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자, 어떤 물건을 사려고 할 때 여덟 명의 사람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해도 두 명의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반응하면 그, 그 물건을 잘 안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정적인 의견을 줄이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또한 백화점에서는 어떤 얘기를 하냐면 상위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상위 이십 퍼센트의 구매자들이 전체 백화점 매출의 한 팔십 퍼센트를 이끌어갈 정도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가끔 백화점에 가면 일 층에 들어가면 뭐 브이아이피들 쓰는 곳이라 못 세우게 하잖아요. 자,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거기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면에 있어서는 이 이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부정적인 방향으로 쓰일 때도 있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쓰일 때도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도 마찬가지죠. 열두 명 중에 열 명은 부정적이었고 두 명은 긍정적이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부정적인 열 명의 사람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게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곳에는 두 명뿐이지만 그 모델이 되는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었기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과연 모델이 되는 그 두 사람이 될 것인가? 아니면 휩쓸려 다니는 그 열 명의 정탐꾼 혹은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될 것인가? 선택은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부터 열흘 동안 이제 <coughs> 모델이 되는 사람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 나눕니다. 첫 번째 열흘은 기도에 대해서, 두 번째 열흘은 믿음에 대해서, 그리고 세 번째 열흘은 이제 오늘 우리가 보는 것처럼 모델, 그리고 마지막 열흘은 우리가 헌신에 대해서 나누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모델이 되라 라는 이 주제의 첫 번째 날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두려움을 넘어서라 라고 말씀하세요. 사랑하신 여러분, 오늘 두려움을 넘어서십시오. 그리고 그 두려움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 모델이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모델이 되기 위해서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감정을 넘어서는 모델이 되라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그 땅이 어떤 땅이라고 말해요? 네, 심히 아름다운 땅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열 명의 정탐꾼은 뭐라고 하면 우리를 삼키는 땅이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우리를 망하게 하는 땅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만약 모델 되기를 원한다면 두 번째는 감정을 넘어서는 사람이 되셔야 합니다. 제가 보면, 제가 보면 감정 때문에 망하는 경우가 우리 가운데 종종 있습니다. 해도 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해도 되지 않아도 될 말을. 딱 싸울 때는요, 어디까지만 해야 돼요? 네, 그 싸우는 문제까지만 딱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면 안 돼요. 근데 우린 그렇지 않잖아요. 어떻게 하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과거의 것을 막 끌어다가 놓습니다. 네, 하다 보니까 막 친정 얘기가 나오고 시댁 얘기가 막 나오는 겁니다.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얘기가 막 나오는 거예요. 네, 예전의 얘기까지 다 가져다 하는 겁니다. 근데 그러다 보면 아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 감정적으로 소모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너희가 만약 모델이 되기를 원한다면 어떤 사람이 되냐면 감정을 넘어서는 모델이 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어려운 상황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요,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말하는 게 당연한 거지만 성경은 우리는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말하지 말고 그 감정을 넘어서는 믿음으로 살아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란 뭐냐면 믿어지는 거거든요. 믿음이란 믿어지는 겁니다. 근데 언제 믿어지냐면 감정을 넘어설 때 믿어질 수 있어요. 감정적으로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 이 감정이 너무 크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돼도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가운데 그 감정을 넘어서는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그러면 그 안 되는 상황을 넘어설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교회에서 사실을 말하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이 사실, 무엇에 근거를 둔 사실이냐면 믿음의 근거를 둔 사실을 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내 의견을 관철시키기 위해서는 막 없는 얘기도 막 만들어내요. 네, 막 과장되게 얘기합니다. 이게 이렇고 저게 이렇고 막 얘기합니다. 그러다 보면요, 정말 될 것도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땅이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땅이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데 열 명의 정탐꾼은 뭐라냐면 우리는 망했다라는 거야. 그 땅에 들어가면 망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막 감정을 넘어서니까 막 점점 더 커지기 시작하는데 뭐라고 말해요? 우리는 메뚜기다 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아무리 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메뚜기만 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메뚜기와 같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의 아름다움을 말하지 않고 사실을 말하지 않고 자기의 감정을 실어서 지금 내보내고 있는 겁니다. 팔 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에게 주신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믿으세요.
아멘.
제가 얼마 전에 어떤 분이 두 가지의 길을 놓고 저에게 기도 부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어떤 길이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이면 됩니다. 두 번째, 성령께서 평안하게 하시는 길을 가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정했다면 그 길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이 주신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운데 우리는 다시 애굽으로 가자는 거야. 애굽으로 가서 뭐 하자는 거죠? 노예가 되자는 거예요. 종으로 살자라는 거예요. 괜찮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다음 세대를 교회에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하는 그런 많은 표어를 보게 됩니다. 교회들마다 다음 세대가 빠져있는 교회가 거의 없어요. 얼마 전에 제가 이 교회 표어를 준비하면서 한번 연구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약 한 백 개 교회 정도를 봤거든요. 백 개 교회 중에서 여러분, 자그마치 구십 개의 교회 가운데 하나도 빠지지 않는 게 뭔지 아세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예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뭔지 아세요? 한국 교회 가운데 칠십 퍼센트가 교회 학교가 없습니다. 목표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인데, 근데 한국 교회 칠십 퍼센트가 교회 학교가 없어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목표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인데 구십 퍼센트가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인데 근데 교회 학교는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coughs> 지금은 교회가 세워져가는 과정 가운데 교회 학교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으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 얘기는 뭐냐 하면 그냥 말과 행동이 다른 겁니다.
우리가 만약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가 되기를 원한다면요, 여러분 다음 세대를 어떻게 세워야 될까를 고민해야 되는데 그 고민의 첫 번째 출발은 바로 내가 감정을 넘어서서 뒷모습을 보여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셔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의 세대 위해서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러한 불신앙적인 믿음의 고백을 하는 열 명 때문에 몇 년 동안 <coughs> 광야를 헤매죠? 사십 년을 헤매요. 여러분, 근데 이것이 곧 애굽 백성들의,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럴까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 년, 사십 년을 헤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번 사십 일의 새벽을 통해서 우리는요, 이 모델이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 자녀들에 대한 마음을 분명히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 만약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의 품으로 이끌어들이지 못하면 여러분 언젠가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후회가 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지금 무엇에 주목해야 되냐면 지금 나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주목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 사람을 헤매게 만들면 안 돼요. 근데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죠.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세대가 광야를 헤맸을까? 그건 부모의 믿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부모의 부정적인 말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정말 우리가 진지하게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교회를 향해서 어떠한 그러한 이미지를 주었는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에게 어떠한 믿음의 이미지를 주었는가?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너무 함부로 말했거든요. 교회를 함부로 이야기하고 목사를 함부로 이야기하고 장로님 권사님 함부로 이야기했거든요. 그리고 그 함부로 이야기한 그 이야기가 우리 아이들의 가슴에 이렇게 자라나거든요. 그리고 끝내는 그것이 가시나무 떨기가 되어서 믿음을 자라지 못하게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여러분, 사실을 말하는데 감정적인 사실이 아니라 믿음의 사실을 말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자, 이들의 특징이 뭡니까? 여호와를 신뢰하는 모델이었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을 보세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자, 누가 주인공입니까? 여호와가 주인공인 거예요. 자, 그럼 열 명의 정탐꾼들은 누가 주인공입니까? 자기들의 눈이 주인공인 거예요. 내가 보니까 우리 망했다라는 거죠. 내가 보니까 우리는 망했다. 근데 오늘 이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네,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구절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그들 향해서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여러분, 여호와를 거역하지 마십시오. 여호와를 거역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마십시오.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제가 식당에 종종 갔을 때 막 <coughs> 식당에서 막 술 먹고 막 싸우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제가 제일 부끄러운 데가 언제냐면, 그리고 끝에는 뭐예요? 네, 전도합니다. 전도. 네. 막 얘기를 듣는데 막 제 마음이 막 부끄러울 정도예요. 얼마 전에도 제가 서대문에 갔는데 서대문에 갔는데 신학생들을 만났어요. 엄청 부끄러운 얘기를 하더니 끝내는 뭐라고 말하냐면, 자, 이제 기도하고 마치자 이러더라고요. 전 정말로 거기 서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제가 원래 걔네들 밥 사주려고 거기서 기다렸거든요. 근데 도저히 밥을 사줄 수가 없더라고요.
여호와를 신뢰하지 않는 거예요. 모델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전도를 하기는 전도를 하는데 근데 중요한 게 빠져 있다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여호와를 신뢰하지 않는 전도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 가자? 아니요. 교회 가자라는 내면에는 어떠한 말이 우리의 중심에 있어야 되냐면 교회 가자가 아니라 주님이면 된다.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교인을 만들기를 원하잖아요. 주님은 무리를 만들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주님은 제자를 만들기를 원했죠. 그래서 열두 명의 사람들을 제자로 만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같이 능력 있으신 분이 오천 명을 제자로 만든 것이 아니라 열두 명을 제자로 만들었더니 그 놀라운 은혜가 지금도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여러분, 여호와를 신뢰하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우리는 메뚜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호와를 신뢰하는 사람들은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는 고백으로 나아가게 돼요. 여러분, 이 담대함이 어디서 나옵니까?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는 담대함이 어디서 나와요? 네, 바로 말씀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도 생각했어요. 하나님께서 왜 우리 교회 가운데 부흥을 주실까? 여러분, 뭐 별로 이유가 없어요. 좋은 성도, 좋은 목사, 뭐 당연한 거지만 어느 교회든지 좋은 목사, 좋은 성도가 없겠습니까? 이것은요, 오직 한 가지. 그건 뭐냐면 진정으로 말씀을 신뢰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히 바꾸실 것이다. 여러분, 그냥 저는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네, 아멘으로 화답하는 거죠. 그리고 살아가는 겁니다.
아멘.
단순하고 명료한 사실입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모델이 되십시오. 모델이 되십시오. 다른 사람을 모델이 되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모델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이와 상관없잖아요. 오늘 이 갈렙이 이 고백을 할 때는요, 사십 대 젊은이였거든요. 근데 그가 갈렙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팔십오 세였어요. 근데도 그는 모델이 되는 삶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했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모델이 되면 여러분들 때문에 우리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모델이 되면 여러분의 가정은 여러분 때문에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